남쪽은 크게 뭘로 나뉜다? 강 세 개로 구분할 수 있다. 한족이 살고 있는 지역과 이민족이 살고 있는 지역이 나뉘는 요하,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 청나라를 구분하는 흑룡강, 그리고 만주와 연해주를 구분하는 우수리강. 북쪽은 사막밖에 없다. 그리고 한족을 괴롭혔던 대제국들이 대부분 어디 출신이냐? 이 몽골 사막 출신이다. 이 몽골 사막은 정말 깊숙한 사막, 그래서 막북, 그리고 중국과 굉장히 가까운 사막, 막남으로 구분된다는 거. 서쪽은 크게 산맥 세 개로 구분할 수 있다. 곤륜 산맥과 히말라야 산맥 사이에는 티베트 분지가 있고, 그리고 텐샨 산맥과 곤륜 산맥 가운데는 타림 분지, 타클라마칸 사막이 있다. 그리고 텐샨 산맥과 고비 사막 가운데는 중가르 분지가 있는데, 이 텐샨 산맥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 남쪽으로 서방과의 교역로가 만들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남쪽에는 주장을 기점으로 해서 원래는 베트남 민족이 살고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한족에 의해 정벌이 되고, 이후에는 해상무역의 중심이 되면서 근대 이후에는 중국 현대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기 시작했다. 이 정도만 알면 중국의 이민족의 지리 충분히 아는 척하실 수 있습니다.